도브 비누야, 무시해서 미안해. 와, 이렇게까지 효과가 좋을 줄 미처 몰랐어요. 안녕하세요, 여공야입니다. 제가 태생부터 악건성이거든요. 이렇게 얘기하면 에이, 얼굴 보니까 뭐 촉촉해 보이는데 악건성이라고 하나요? 할 텐데 아니, 얼굴은 그나마 기초 케어를 좀 꼼꼼히 바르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개선이 됐는데, 원래부터 이렇게 몸에 뭔가 보습제 같은 걸 바르면 그 끈적이는 느낌이 싫어서 정말 잘 안 바르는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나 이렇게 환절기가 되고 가을 겨울이 되면 샤워하고 돌아서자마자 이렇게 일어나고, 또 너무 간지러워서 긁다 보면 이렇게 상처가 생기기 일쑤거든요. 그래서 좀 보습제를 바르지 않고도 좀 촉촉하게 해주는 클렌저가 없을까 해서 이것도 써보고 저것도 써봤는데 저에게는 그닥 딱 맞는 게 없었어요. 그런데 그러던 와중에 도브 비누에 대한 영상들을 많이 보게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찾다 찾다 들어가다 보니 오, 도브 비누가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써봐야겠다 생각을 했죠. 그래서 써봤더니 와! 그래서 그렇게 왜 와우가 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보통의 비누는 알칼리성이거든요. 그리고 우리의 건강한 피부는 약산성이고, 그런데 이 약산성이 뭐 피로감을 느낀다든지 또 호르몬의 변화라든지 또 유수분의 밸런스가 깨지게 되면 이게 약산성이 중성화가 돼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여기저기 트러블도 나게 되고 건조하게 느끼는 거거든요. 그런데 도브 비누의 대부분의 라인은 중성이에요. 그런데 도브 중에서도 이렇게 녹색으로 되어 있는 센시티브 라인이 약산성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 얼굴에 쓰는 폼클렌징도 약산성 폼클렌저가 좋다고 해서 다들 알고 있잖아요. 그것처럼 실은 바디 클렌저도 약산성을 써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좀 뽀득뽀득 씻기는 거에 익숙해 있다 보니까 약산성 클렌저를 쓰게 되면 조금 미끄덩거리는 것 같고 좀 덜 씻긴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피부 건강을 위해서는 약산성을 써야 하는데 이 도브 비누가 약산성이라는 거죠. 센시티브 중에서도 미국 원산지를 쓰는 게 좋은데, 그 이유는 도브 라인은 독일, 인도네시아, 미국 이렇게 세 가지가 주로 유통이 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유통이 되고 있는 도브들은 다 독일 원산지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센시티브 라인 중에서도 미국산을 쓰세요 라고 하는 이유는요. 센시티브 라인이 원래 아이들이 쓸 수 있게 순한 성분들로 되어 있지만 차이가 나는 한 가지가 zinc oxide라고 우리 선크림에 들어가는 성분이에요. 근데 그런 성분들이 자칫하면 모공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그게 들어가 있지 않은 미국 원산지인 센시티브 라인을 사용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그렇게 민감한 피부가 아니라면 독일산 지금 한국에서 유통되고 있는 센시티브 라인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미국산 이 센시티브 라인을 구매하려면 직구를 하는 방법밖에 현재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쿠팡에서 직구로 구매를 했고요. 우리나라에서 유통되고 있는 거와는 조금 가격이 비싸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개당 한 1,000원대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쉽게 구별을 할 수 있는 거는 독일산이나 인도네시아 거는 센시티브라고만 적혀 있고요. 미국산 센시티브 라인만 센시티브 스킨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요걸 구매하시면 되고요. 비누망에 넣어서 한번 거품 잘 나는지 한번 볼게요. 물을 묻혀서. 저는 이렇게 60초 세안을 주기 때문에 세안을 하고 <clears throat> 당김이 있는지, 오, 비누치고 생각보다 눈 따가움이 없다. 확실히 세안을 하고 나서 오, 자극적이지 않고 좀 촉촉해요. 바디클렌저 대신 정말 사용을 해도 괜찮은지 그걸 테스트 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샤워를 하려면 <laughs> 옷을 벗어야 되니까 잠시 후에 제가 샤워를 하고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바디 클렌저 대신 도브 비누로 사용을 해봤거든요. 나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워낙에 악건성이다 보니까 뭐 피부 촉촉해준다 뭐 여러 가지를 다 해봤는데 맞지 않았는데 정말 약산성 클렌저인데다가 moisture 크림이 첨가가 돼 있어서 그런지 막 샤워하고 나서 건조한 느낌이 없어요. 그리고 얼굴은 1차 클렌징 오일로 세안하고 2차에서 도브 비누 사용했고요. 그리고 몸은 도브 비누로 사용했습니다. 이 정도의 사용감이면 굳이 비싼 돈 들여서 비싼 클렌저 사용하지 않고 도브 비누로 올인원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나쁘지 않아요.
저는 무엇보다 좋았던 게 바디 클렌저 대신 이 도브 비누를 썼단 말이에요. 우와! 근데 씻고 나서 간지러움이 없었고요, 일단. 그리고 바로 바디로션을 안 바른데도 불구하고 한두 시간 후에도 그렇게 건조하다는 걸 못 느꼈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바디 클렌저는 바로 체인지했어요. 그래서 도브 센시티브 스킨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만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도브의 설명서를 봤더니 손과 바디와 얼굴에 사용을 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두피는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샴푸로 대용해서 쓰신다는 분도 많은데 샴푸로 썼을 때는 약산성이니까 좋을 수는 있지만 비누가 거품이 잘 나지 않다 보니까 세정이 약할 수도 있고요. 그렇다 보면 노폐물이 오히려 쌓일 수도 있고 또 비누다 보니까 이걸 잘 헹궈내지 못했을 경우에는 또 비누에 잘 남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호불호가 다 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굳이 그렇게 호불호가 갈리는 걸 샴푸로 쓰고 싶진 않아요. 저는 커피 샴푸로 너무 만족하고 있어서 샴푸는 커피 샴푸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얼굴 같은 경우도 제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폼 클렌저가 약산성이라서 굳이 이 도브 비누보다는 그게 더 나았거든요. 그래서 사용하고 있는데 바디와 손 씻는 대로는 와, 이거만한 게 없어요. 그리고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주방에 원래 손 세정제를 놔두고 음식하다가도 씻고 강아지 만지다가도 씻고 이렇게 손을 굉장히 자주 씻는 편인데 세정제를 사용하다 보니까 손에 막 습진이 올 정도로 막 이랬거든요. 그런데 그거 치워버리고 도브 비누로 사용을 했더니 확실히 씻고 나서 촉촉함이 있고 거기에 핸드크림까지 바르면 와, 이 보습력은 너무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정말 손이 못 났는데 이렇게 손이 굉장히 많이 좀 예뻐졌어요. 도브 비누 완전 추천. 아이들과 함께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왕이라면 도브 비누 중에서도 센시티브 라인으로, 그 중에서도 미국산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클렌징이 피부관리의 가장 기본인 거 다 아시죠? 오늘도 도브 비누로 깨끗이 씻고 예뻐지세요.